났었어. 진짜 휴지 조각 되면은 난리 날 것 같은데. 민심 개떡락이야. 이번에 이제 곧 나옵니다. 몇 시간 뒤에 나와요. 야, 만약에 저거 배틀 패스 저거 이후 뭐더라? 다음 거 열 때 안 열리고서 휴지 조각 되면은 민심 개나락 가는 거임. 민심 개나락임. 우리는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어도 됩니다. 해외 애들이 막 논란 많이 할 텐데. 리뷰 바로 할 거예요. 리뷰 바로 할 겁니다. 근데 지금 그래가지고 싸게 판다고 하는 거는 돈 주고 사야지. 시크릿 포탈 갖고 오시면 바로 할게요. 왼쪽 오른쪽 어디든 오시면 깨드릴게요 우선. 근데 한해 거 방송 보면서 하면서 시크릿 먹었다는 친구 되게 운 좋다. 부럽다. 근데 뭘로 먹었냐? 뭘로 먹었는지가 중요한데. 참스리님 오랫동안 못 먹었었잖아. 뭘로 먹었? 아니 지금 같이 이거 먹은 건가? 랭크키 거래돼요. 림으로 거래되시는 것처럼 아마 그것도 거래가 될 겁니다. 신화 되지. 갖고 오세요. 근데 애들아, 솔라하고 루나랑 그 다음에 드래곤 이렇게 세 개를 먼저 얻으신 거 추천드려요. 가츠는 나중에 천천히 얻어도 돼. 다 얻으신 분들이야 이제 돌겠지만. 다 얻으신 분들이야 돌겠지만. 우선은 만약에 저 캐릭터한테 divine 달리면 꽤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카이도 먹었어 샤이니로? 오 나이스 나이스. 운 좋은데? 희귀 20, 희귀는 솔직히 귀찮아서 못함. 나도 새벽에 그냥 생각날 때마다 하나씩 돌리고 있어요. 근데 솔직히 솔라나 루나 포탈 아니면 돌리기 싫음. 웨이브가 25웨이브 고정이잖아. 너무 오래 걸려.
어저께 호스트로 점포를 5개 돌았는데 신화 포탈이 무려 10,000개요. 10,000개라고 할 것 같은데? 그럴 줄 알았어. 윤호 샤이니 떴다고? 오, 뭐야. 이렇게 뽑기 운빨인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속보 속보 한해님 11시에 랭커 보상 얻어. 맞아 맞아. 나 미나 있는데 무슨 시크릿부터 먹으면 좋아? 아무것도 안 먹었어? 그거 맞아? 루나 신화 5개. 크크크크. 과연 거기에서 뜰까? 아, 맞다! 얘들아, 지금 오른쪽 계정에 루나라든가 카이도 샤이니로 뜨면은 50만 gem 드리는 거 하고 있어요. 지금 오른쪽 하단에 있는 계정에서 뜨면은 드리고 있습니다. 한해가 샤이니 루나라든가 샤이니 카이도를 오른쪽 계정으로 먹으면은 드리고 있어요. 한해가 시크릿이 우선 두 개 다 시크릿이 있어. 근데 샤이니로 뜨면은 드리는 그런 걸 하고 있다는 거. 시크릿 포탈 좋아요? 뭐가 좋아? 우선은 전설이신 분들은 비빌 때 계속 비벼. 신화 포탈 열리고 있잖아. 본인이 갖고 있는 전설 포탈 말고 신화 포탈로 열리고 있으니까 비벼야지 계속. 비벼가지고 같이 타고 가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다 시크릿 먹는 거 아니겠어요? 카프카 없는 사람들도 있어. 비비다가 뜨면은 쾌감이 지린대잖아. Hi! 다들 어서와요. 빵갈르 빵갈릉 어서오시라네. 다음 판 무잔 샤이니 떴어요. 오, 뭐야 뭐야. 좋은 거 아님? 무잔 떠서 각성을 했는데 다음에 무잔 샤이니 둘 다 좋은 거잖아. 한 잔에? 재료 천천히 모으면 되지 뭐. 재료는 천천히 모읍시다. 어차피 뭐 재료를 거래 상점에서 다 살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 많이 안 풀리던데. 자, 뭐 디스코드에 뭔가 뭐 메시지 같은 거 뭐 업데이트 관련된 거 뭐 안 올라오나? 슬슬 메시지 올라와 줘야 되는데. 랭커 마감됐다고 이제 알림 한번 떠야 되는데 이제.
레어 포탈은 나도 안 해 임마. 한 해도 <laughs> 레어 포탈 얼마나 많은데. 어디에서 짬 처리하려고. 무제한 샤이니 얻으려고 데모 희귀 반복해서 들고 있다고? 그거 맞아? 윤호 나 하나 더 갖고 있기 때문에 거리로 풀리면은 나이스 할 것 같긴 함. 나오면 좋은 거잖아. 한 해도 꽤 많이 여러분들 깨주면서 꽤 많이 시크릿 먹었어요. 그래서 좀 기대하고 있음. 아예 안 풀릴 예정이라고 하긴 하는데 글쎄요. 나중에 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음. 다른 게임은 풀린 전적이 있나요? 이렇게 포탈 유닛에서 나와가지고 본인만 갖고 있는데 이거 나중에 풀린 전적이 있는 그런 게임들이 있나? 근데 이거 풀리면은 다른 애들이 너무 쉽게 쉽게 얻어가지고 배 아플 것 같은데. 돈 주면 살 수 있는 유닛으로 풀리면 좀 슬플 것 같은데. 거래 서비스 노랑별 두 개를 100, 1000점에 파는 게 그건 파는 사람 마음 아니야? 우리가 그거 파는 사람 마음까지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없잖아. 그래, 안 풀렸던 걸로 알아요? 그럼 나이스지. 안 풀리면 나이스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또 언젠가는 얻을 수 있다는 거잖아. 하고 포탈을, 근데 포탈 거리는 됐어? 하이어 방가르 방가루. 포탈 거리는 됐어요? 나 포탈 다시 하기 기능 좀 했으면 좋겠는데. 포탈 다시 하기 기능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 <laughs> 다른 게임들은 망해버렸어? 그럴 수 있지. 뭐 포탈 같은 건 여기 참 안 뜨네. 참 안 떠. POB 언더바이님 어디서 확인했습니다. 네, 본계는 아무거나 돌아드리고 있고 오른쪽 아래에 있는 계정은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오늘 포탈에서 얻은 특허로만 6만원 벌었다고? 오, 조금씩 조금씩 벌어가지고 하면 되겠는데? 저 있으면 곧 윤호 얻어요. 그것도 확정으로. 헐, 대박디. 아, 그래? 윤호 확정으로 얻어도 못 얻는 것보단 낫지. 한잔해. 아니, 얻고 싶어도 못 얻는 애들이 있는데 한잔해. 야, 그래도 게임 열심히 했다. 그 천장 찍는 거면 스토리 모드 열심히 돌렸다는 거 아니야? 스토리 모드 개 열심히 돌렸다는 거 아니야? 저건 칭찬해줘야지. 트루 스피릿의 실수를 날렸다고? 헐. 이거는 뭐 할 말이 없다. 그거 날렸으면 할 말이 없다. 뭐 스토리 모드에서 오토 쓰는 거야 뭐. 근데 솔직히 애들아, 남한테 피해 안 주는 행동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타입이에요. 로블록스에서 금지가 돼 있긴 하기 때문에 나중에 뭐 본인이 계정 정지를 당해도 본인이 당하는 거잖아. 근데 그거 무제한 돌린다고 해가지고 뭐 다른 사람한테 뭐 피해 주는 것도 없고. 애초에.